장윤경 칼럼 아들 예준이가 쏘아 올린 공 제삼 화 네가 엄마로서 학부형이 될 준비가 됐냐고. 자녀의 미래를 두려워 말자. 그래, 최선의 선택이었어. 잘한 거야. 남은 일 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거야. 나는 슈퍼맘이잖아. 안 그래? 후회하지 마. 넌 잘하고 있어. 잘 해왔어. 울지 마. 예준이 엄마. 주민센터 유리문에 비친 제법 여전사 같은 나는 입장도 하기 전부터 자기 최면 중이었다. 친어머니 되세요? 신분증과 가족관계 증명서 보여주시고 아래 사유서 작성하세요. 올해 첫 접수자시네요. 공공일 양예준 입학 유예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주민센터 직원의 목소리는 지나치게 크고 명쾌했다. 내가 문을 나설 때 빨갛게 변한 눈동자는 무겁지 않는 발걸음 덕분에 다행히 직원에게 들키지 않았다. 나는 지금도 이맘때면 나와 같은 결심을 하는 발달장애 부모들을 위해 응원의 화살기도를 올리곤 한다. 일월 말 백화점 혹은 대형 할인점을 찾은 학부모는 모두가 공감할 것이다. 입학생들을 위한 새 학기 가방과 새 옷, 학용품 코너는 지나가는 학생들과 부모의 시선을 붙잡고 끝내 지갑을 열게 하지 않는가. 팔 년 전 나도 그랬다. 내 아들이 비록 장애가 있지만 여느 아이들의 부모들처럼 여덟 살, 제 나이에 입학시키고 싶은 마음은 간절했다. 그런 내 마음도 모른 채 예준이는 자신만의 발달 속도로 가고 있었고 여전히 집에서 손에 잡히는 물건은 계속 흔들어 주시며 알 수 없는 혼잣말 비슷한 래퍼 행동은 계속 진행 중이었다. 예준이가 일곱 살 가을쯤 되었을까? 마음이 다급했던 나는 단기 프로젝트를 감행했다. 고작 그 해결책이라고 겨우 찾은 건 엄마들 사이에서 입소문난 인지치료사를 초빙해 일대일 가정방문 지도였다니. 지금 생각해도 손 안 대고 코 풀어보기 딱 놀부심보 한심한 그 자체였다.
그래, 예준이도 저런 전문가의 지도라면 한글 떼기 꼭 가능할 거야 라는 얕은 생각에 비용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았고 남편의 월급 통장의 돈은 빛보다 빠르게 치료사의 통장으로 이동이 시작됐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김장철이 가까워질 무렵 우리 집 방문을 나서던 치료사는 결혼 준비를 이유로 더는 볼 수 없었고 예준이의 한글 읽는 소리도 방문 너머로 더는 들리지 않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라는 노래 가사와 닮은 눈빛을 두 사람 모두 보냈건만 미련을 못 버린 건 정작 나 장윤경뿐이었다. 그렇게 나의 아드님은 명품 가방 하나 정도를 가볍게 치료사 통장으로 이동시켜 주셨지만 일곱 살 마지막까지 한글을 떼지 못하자 후회 없음이라는 답도 만들어 주셨다. 다시 생각해봐도 오롯이 엄마인 내 문제점과 마주한 대가로 치른 깨달음의 비용이었다. 십이월 초. 혹시 취약 통지서 현관 앞에 벌써 왔으면 어쩌지? 통장님이 직접 가지고 오시려나? 아침이면 아파트 일 층 우편함을 바라보며 문 앞을 나서는 습관적 불안이 나를 찾아와 있었다. 예, 밥은 먹었니? 혼자 방 안에 우두커니 누워있는 나를 친정 엄마의 한마디가 일으켜 세웠다. 윤경아, 예준이가 여덟 살이던 아홉 살이던 언제 입학하는 그 시기가 뭐가 중요해. 비장애 아이들 속에 있으면 언제 입학해도 그 애들과 똑같아지긴 힘들어. 일반 학교 가면 네가 다른 아이들과 비교하는 순간순간이 괴롭겠지. 그래도 예준이는 자신만의 속도로 잘 살아갈 거야. 그게 예준이의 운명이야. 중요한 건 바로 너야, 너 자신이라고. 바로 네가 엄마로서 학교 보낼 준비 됐니? 너 자신에게 물어봐. 혹시 입학유예, 네 잘난 자존심 때문에 남의 시선 신경 쓰느라 아직도 결심하지 못한 거 아니야? 내 보기엔 예준이보다 네가 엄마로서 학부형 될 준비가 됐냐고. 그 준비가 된 때가 진짜 예준이 입학 시기야.
엄마가 뭘 알아? 자폐 아이를 키워보기로 했어? 엄마도 내가 발달장애였으면 그렇게 유해를 쉽게 말했겠어? 됐어, 됐다고. 다 필요 없어. 엄마, 왜 아침부터 와서 잔소리야? 나는 못내 내 맘을 들킨 게 속상해 방으로 숨어들었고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를 듣고서야 엄마가 가셨다는 걸 알았다. 그땐 몰랐다. 내 서름의 소리는 지르고 있었지만 내가 예준이의 뒷모습만을 바라보고 있을 때 곧 팔십 세를 앞둔 친정엄마는 울고 있는 사십 춘기의 딸과 자폐장애가 있는 손자 두 사람의 뒷모습을 바라보고 계시다는 걸. 나는 예준이의 엄마였지만 나도 아직은 엄마가 필요한 철부지 딸에 불과했다. 친형제자매가 있어도 장애 자녀를 키우고 있는 자는 오직 나뿐이었고 그들이 보내는 응원의 말과 시선이 때론 고마움도 있었지만 절대 공감할 수 없으리라는 내 안의 날성 감정들이 장애도라는 외로운 섬으로 더 밀어넣을 때도 있었다. 차라리 이럴 때면 텔레비전, 인터넷 광고에서 발달장애 엄마 전용 자격증 취득 속성방 과정, 후회 없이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라는 광고라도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당장이라도 전화해 무엇이 최고의 방법이죠? 라고 질문하고 조언도 들으련만 내 눈에는 치매, 암보험 광고뿐이고 텔레비전 속 유명한 정신과 의사를 오랜 기다림 끝에 세 번 만났을 때도 동치미 같은 속 시원한 답변은 그 어디에도 들을 수 없었다. 방문 너머 식탁 위 친정엄마가 두고 가신 김장 김치를 보고 나서야 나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날 밤 나는 나에게 조용히 말을 걸기 시작했다. 예준이가 입학 준비된 것 같아? 아니. 그런데 왜? 누구에게 보이기 위해서 입학시키는 거야? 그럼 넌 학부형 될 준비는 됐어? 아니. 그럼 됐어. 너 자신이 준비된 때 보내면 되는 거야. 그리고 네가 한글 직접 가르쳐. 너 엄마잖아. 포기 어디 있어? 넌 할 수 있어.
그렇게 맞이한 다음 날 아침, 일찌감치 주민센터를 다녀온 후 예준이는 여덟 살인 듯 여덟 살 아닌 일곱 살 같은 만 나이살이는 시작됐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 마음을 위로하고 안아준 건 명품 가방도 화장품도 아니었다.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너 충분히 잘했고 괜찮아 라는 남편의 말 한마디와 손에 들린 한글 쓰기 노트, 구구단 놀이, 시계놀이, 색칠 공부책, 잠들기 전 하늘에 올린 기도였다. 나는 이제 세상을 향해 말하고 싶다. 아니, 말할 수 있다. 세상의 그 어떤 부모도 자신의 인생 계획에서 장애아이를 낳게 해달라고 기도한 자는 없을 것이다. 어떠한 원망도 두려움도 없이 하늘을 향해 묵묵히 감사합니다. 아멘. 이런 식으로 자녀의 장애를 받아들이는 부모가 정말 몇이나 있을까? 이 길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장애 자녀를 둔 부모들만의 몫이며 십자가다. 나와 같은 부모들만이 오랜 기도와 침묵의 시간을 통해 자녀의 장애 모습 있는 그대로 소중한 자녀로 받아들이고 품어주며 그렇게 되기까지 부모들만의 고뇌의 시간과 형태는 저마다 다를 것이다. 분명한 건 친정 부모도 형제자매도 심지어 발달장애를 키우는 부모들 각자도 저마다 경우가 다르기에 결코 나 자신이 겪고 있는 상황을 대신할 수 없다. 그나마 친인척과 형제자매가 할 수 있는 건 묵묵히 장애 가족을 위해 기도해주고 때론 힘들고 지쳐서 기댈 곳이 필요할 때 말없이 늘 그 자리에서 기다려주고 안아주는 것. 그거면 충분하지 않을까? 장애 자녀는 분명 성탄절 산타의 선물처럼 예고 없이 찾아와 우리 부모들에게 참된 삶의 지혜와 깊은 깨달음을 주는 천사이며 스승들이다. 그 맛이란 우리 장애 자녀를 둔 부모들만 느낄 수 있는 신이 주신 선물이다. 나는 감히 말한다. 발달장애 부모는 온 마음으로 키우라는 하늘의 사명을 부여받고 그 뜻을 전하기 위해 선택된 자들이다. 단지 천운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늘에 선택한 운명의 특사들이며 천국에 보장된 사람들이라고. 그러니 자녀의 미래를 두려워 말자라고.
일곱 살 두 번 살기로 한 한 여름의 중심 무렵 전화벨이 요란하게 울렸다. 어머니, 예준이가 오늘 손떨림이 좀 있었는데 제가 보낸 영상 빨리 확인하세요. 아들이 어린이집 등원한 지 한 시간 만에 특수교사로부터 연락이 왔다. 제사 화로 이어집니다. 제사 화 부모의 사랑과 칭찬의 힘보다 강한 것은 그 어디에도 없다. 나는 더 이상 편리함과 타협하지 않기로 했다. 아침 일찍 예고도 없이 손님이 찾아왔다. 담임 교사의 문자와 함께 찾아온 이 떨림은 설렘이 아닌 반갑지 않는 손님 불안이었다. 손님의 이름 탓에 내 심장은 벌써 백 미터 달리기가 시작됐다. 원장님, 양예준 엄마입니다. 바쁘실 텐데 아침 시간 죄송해요. 영상 확인하시면 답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아이가 어린이집 등원 한 시간 만에 담임교사로부터 온 영상 메시지를 병원장님께 보내는 손은 사시나무처럼 떨렸고 아들의 하원 시간까지 확인 숫자 일이 사라지기를 온 마음으로 기도했다. 일곱 살 두 번 살이가 시작된 해도 어김없이 봄꽃은 날렸다. 그 무렵 매일 아들과 마주 앉아 서로의 눈을 마주하는 시간이 길어졌다. 하루는 발달장애 선배맘이 추천한 특수 아동용 자음 카드 한글 학습법이 있다는 입소문에 잠시 귀가 팔랑거렸지만 다행히 내 마음은 동요하지 않았다. 비록 아이가 장애가 있다 해도 내 어린 시절 스스로 한글의 소리음이 완성되는 비법을 터득했을 때 그 감칠맛과 재미를 아들에게도 알려주고 싶었으니 그 레시피는 대략 이러했다. 예준이는 치료사들이 흔히 강화물로 사용하는 젤리, 사탕도 예민한 감각 때문에 절대 거부하는 아이였고 짧은 집중력까지 더해 착석은 어림도 없었다. 이 무렵 우리 집에 관찰용 몰래 카메라가 있었다면 아마도 한글의 소리 음가를 읽어내는 나의 코믹 연기력은 연예대상 신인상은 받지 않았을까 싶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특별한 것도 없었다.
칭찬과 사랑의 미소, 그것이 나만의 비법이자 마법의 레시피였으니 말이다. 아무리 입소문이 자자한 인지치료사, 한글학습 전문가라 해도 장애아이에게 있어 부모는 그들과는 견줄 수 없는 온 우주요 세상 전부일 것이다. 나는 지금도 확신한다. 그런 부모의 사랑과 칭찬의 힘보다 강한 것은 그 어디에도 없다. 시간이 흐를수록 아들의 눈빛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익혀야 한다는 약간의 불안과 엄마의 칭찬이 고픈 눈빛 그 중간 어디쯤 있는 듯 보였다. 손에 쥔 연필을 흔드는 상동행동과 혼잣말은 여전히 진행 중이었지만 칭찬이 담긴 내 반응을 보고 싶어 날이 갈수록 착석 시간이 길어졌고 지금도 그 무렵 예준이가 내게 보내왔던 미소를 잊을 수가 없다. 나는 더 이상 편리함과 타협하지 않기로 했다. 예준 언니, 장애아이고 남자아이인데 글씨체가 뭐가 중요해요. 그냥 한글 읽고 받았으면 됐지. 라고 말하는 발달센터 학부형의 말이 무더운 바람과 함께 귓가를 유혹했다. 그러나 글씨는 곧 두 번째 그 사람의 얼굴이다 라는 어린 시절 친정 엄마의 말씀 덕분에 단단했던 내 글씨체가 나를 한 번 더 붙잡았고 예준이를 비추는 거울이 되어 지금도 아들의 미술작품과 글씨체를 환히 비추게 될 줄 그때는 몰랐다. 나는 아들과 함께 쓰기를 결심했다. 결코 내가 혼자가 아니라고 몸으로 말해주고 싶었다. 아들의 연필을 쥔 손은 거북이는커녕 달팽이 속도였지만 보채지 않았다. 매일 그 덕분에 나는 아들 옆에서 육아 일기 쓰기가 시작됐고 예준이의 글씨가 한석봉도 울고 갈 만큼 하루가 다르게 정교해지자 소근육 발달은 기본 선물 옵션으로 찾아왔다. 그랬다. 친정 엄마의 교육 레시피는 치료사보다 언제나 옳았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으라고 누가 말했던가. 아이와 길을 갈 때도 자동차 번호판과 간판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수를 익히고 화장실 변기에 앉은 아들 손에 구구단 멜로디북을 쥐어주고 따라하는 작은 입모양을 보고 있자니 아들의 구린내도 향수처럼 느껴졌다. 잠들기 전 벽에 붙인 아날로그 시계판은 같이 읽어야 잠자리에 들었고 아들 귓속에 구구단 송을 자장가 삼아 부르던 예준 엄마의 낮과 밤은 그렇게 계속됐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도우셨다. 예준이는 그렇게 한글을 떼고 구구단도 읽는가 하면 아날로그 시계처럼 다행히 읽기 시작했다. 하루는 재래시장을 지나며 수박과 참외향이 코끝을 진동하고 흰머리가 제법 미용실을 갈 때라고 여름이 신호를 보내왔지만 매일 조금씩 달라지는 아들 바라기 재미에 빠져 염색할 시간도 있는 날이 길어졌다. 여보세요? 예준이 어머니, 저 병원장입니다. 영상 확인했습니다. 그러게요. 지금 손이 제법 떨리는데. 우선 내일 내원해 주시고 약을 조절해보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녁 약은 일단 중단하세요. 일 분도 채 안 되는 전화기 너머 병원장님의 침착한 목소리를 듣고 나서야 내 심장과 손은 응급처치를 받은 듯 제 속도를 찾아가고 있었다. 세상에 좋은 것이 있다면 내 새끼 눈과 머릿속, 입속에 하나라도 더 심어주고 넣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 아니던가. 보약만 주어도 모자랄 터. 팔월에 허리쯤 왔을까? 초등 입학을 위한 학습 준비를 하면서도 예준이의 상동행동인 연필 흔들기, 혼잣말은 좀처럼 졸업할 기세를 보이지 않았고 소아정신과 병원장님도 고심 끝에 학교 생활을 위한 약물 치료를 조심스레 권하셨다. 우리 부부는 선배 부모들의 다양한 경험담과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성경처럼 붙잡고 예준이의 약물 치료를 불가피하게 시작되었다. 치료가 시작된 이후부터 온종일 아이 컨디션을 살펴 약물 반응을 시간별로 메모하기 시작했고 급기야 어린이집 알림장에 아이의 변화를 일기처럼 기록하는 내 모습은 영락없이 신생아 수유 일지 쓰는 엄마 같았다. 더 이상 편리함과 타협하지 않기로 했던 나 자신과의 약속이 약물치료 하나로 무너진 것만 같아 늦은 밤 하늘에 올리는 기도 시간도 길어졌다. 예준이 어머니, 병원장님과 통화하신 거죠? 예준이 오늘 미술 시간에 테이프 붙이기를 하는데 약물 부작용 때문인지 손이 제법 떨리길래 바로 촬영한 영상인데 많이 놀라셨죠? 그리고 어머니, 저 죄송합니다만 어머니께서 이렇게 매번 메모해 주시는 글 제가 바빠서 번번이 답글 적어드리기 어렵습니다. 하원 지도하는 어린이집 담임교사의 말이 영상을 보고 놀란 가슴 탓에 하울링처럼 들렸다.
저 선생님 바쁘실 텐데 영상 촬영해 주셔서 감사해요. 다행히 의사 선생님께서 바로 확인하셔서 내일 뵙기로 했어요. 그리고 알림장 일기는 예준이가 어린이집에서 있었던 일을 집에 와서 말하는 내용이에요. 기억나는 상황 문장과 단어가 전부이지만 아이의 기억력과 언어 발달 변화 태도를 기록해보고 싶어서 하는 저만의 메모이니 절대 답글 쓰셔야 한다는 부담 없으셨으면 해요. 정말 괜찮아요, 선생님. 혹시 부담되셨다면 죄송해요. 가을의 끝 무렵이었을까. 아들의 알림장에 빨간 동그라미가 조금씩 때론 자주 보이기 시작했다. 담임 선생님의 특별한 답글은 아니었지만 예준이의 어린이집 이야기 전달 내용이 맞는 날은 그 문장에 동그라미가 되어 있었다. 담임 선생님도 하원할 때 어머니, 이제는 제가 궁금해서 일부러 꺼내봐요 라는 미소 띤 목소리로 일기 속에 예준이의 변화되는 전달 능력에 놀라워하셨다. 지금 생각해도 아이의 변화가 단지 약물 치료 덕분이었다고는 믿지 않는다. 습관이라는 이름은 우리 모자를 무섭게 변화시켰다. 지금도 나는 예준이와 하루를 마감하기 전 오늘의 이야기를 시간 퍼즐처럼 대화로 맞춰보고 기록하고 있으니 말이다. 헌 지폐가 모이면 부푸는 것처럼 내 아들이 엄마 눈을 보고 말하는 짧은 단어 하나, 문장 하나의 기억들이 모여서 어휘가 늘 것이고 조금은 부족하더라도 언제고 내가 없는 세상 속에서 홀로 당당히 서리라는 내 굳은 믿음은 지금도 나를 일기장으로 이끌고 있으니 말이다. 나는 인간이 세상에 태어나 자연스레 숨쉬고 걷고 뛰고 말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위대한 것인지 비로소 아들의 눈빛을 통해 다시 깨닫고 배우고 있다. 좀 서툴고 느리면 어떤가? 방향이 중요할 뿐 속도는 중요하지 않다. 예준이는 오늘도 변함없이 자신의 하루라는 여행 속에 나를 초대하고 함께 추억을 기록하는 습관을 아낌없이 내게 선물한다.
누군가는 말할 것이다. 오히려 아이도 엄마도 서로 힘들게 대화하려는 게 서로 고문하는 것 아닌가요? 자폐처럼 루틴 행동 하나를 더 추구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그러나 나는 아들을 통해 배웠다. 그들만의 상동 행동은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라 자기 조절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며 역으로 생각하면 쉽게 포기를 모르는 엄청난 인내심이라는 것을. 나의 일기 쓰기는 자폐인의 상동 행동을 따라하며 배운 멋진 습관이며 인내요 삶의 힘이다. 나는 예준 엄마에게 명령한다. 발달장애인의 표현 언어와 지능에는 한계가 있을 것이라는 얕은 생각으로 네 아들의 한계를 만들지 말 것이며 하늘과 한 약속의 초심을 잊지 말라고. 나는 오늘도 이 어린 철학자이자 피터팬과 마주 앉는 이 한 시간 남짓의 행복 대화 시간을 매일 시나브로 쌓여간다. 네, 들어오세요. 예준이 어머님. 병원장님의 목소리 너머로 안경이 보였다. 제오 화를 기대해 주세요.